물 한 잔에 이천 원. 일본 오사카의 한 초밥 체인점이 일본어, 영어, 중국어 안내판에는 없는 물값을 한국어 안내판에만 표기해 논란입니다. 한국인 차별이라는 비난에 해당, 해당 음식점은 메뉴판 오류라는 대답만 내놨습니다. 도쿄 김범석 특파원입니다.
일본 오사카 지역에서 시작해 오십칠 년 동안 영업을 이어온 유명 초밥 체인점입니다. 최근 이곳을 방문한 한국인은 한국어로 안내된 무인 주문 시스템 화면을 살펴보다가 물 한 잔 값이 우리 돈 이천 원 정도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일본어와 영어, 중국어로 적힌 화면에서 물값은 모두 무료였습니다. 주문 화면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알려지면서 국적에 따라 차별한다는 비난이 이어졌고 또 다른 혐한이라는 지적까지 제기됐습니다. 해당 업체 측은 그동안 한국인에게 물값을 받은 적은 없다면서도 오류가 발생한 이유조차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単純なもう人的ミスの部分で、あの、ネットとかに書かれてるように、あの、差別をしたいとかっていう気持ちは当然ながら全くございませんので、正直なところいつからそうだったのかというのはこちらもちょっとチェック、チェックが、あの、十分でなくて。
업체가 공개한 입장문에서도 오류가 있었다고만 밝히고 있어 제대로 된 사과를 하지 않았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사 년 전에도 한국인으로 보이는 외국인 손님에게만 고추냉이를 듬뿍 넣어 음식을 제공한 오사카의 한 초밥집에 대해 한국인들의 분노가 쏟아졌습니다. 도쿄에서 Channel A News 김범석입니다.